진짜 많이 맞았어. 아, 우린 총 쏜 놈이야, 저. 죽고 있어? 죽으면 안 돼. 아이씨. 차 타고 빨리 놀이공원 가야 돼, 지금. 아빠 걔, 걔 믿지 마. 걔 믿지 마. 나 따라와, 그냥. 걔, 걔 믿을 거 못 돼. 무시해, 그냥. 일로 와. 우린 빨리 차, 차부터 봐야 돼, 지금. 아, 또 있어, 쟤. 이 새끼. 뒤져라. 뒤져라. 아, 새끼. 총도 없어 죽겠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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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죽었다. 아씨, 지금. 너, 니가 먹어라, 씨. 아이씨. 아, 나 체력도 없는데. 겁나 싸네, 진짜.
좀 먹게 있어.
나 혼자 오 킬 했다.
삼 초.
아빠 반대로 뛰어. 반대 돌려서. 아, 진- 잡으러 가자. 또, 이 새끼야? 지들끼리 싸우네. 참.
지들끼리 싸우고 있어. 한 명 죽였어? 우리 지금 시간이 없어. 빨리 가야 돼. 나 따라오고 있지 지금. 오케이. 아, 쟤가 왜 따라와 갑자기. 쟨 알아서 오라 그래. 한 명 잡았어? 빨리 타. 어디가? 여기. 빨리 빨리 빨리. 아빠 엎드리지 말고 타라. 차에 타, 차에. 개, 게스트. 빨리 빨리. 됐어. 놀이공원 가자 이제. 내리지 마. 내려. 내려. 거기 없어. 빨리 빨리. 너부터 타라고. 아, 몰라. 와. 아빠 여길로. 일로와. 아니, 뛰지 말고. 뛰지 말고 타. 아빠, 제발.
별거야. 이거 해. 나올 거야 이제. 아이씨. 여기로 가자. 놀이공원. 놀이공원 하기. 하, 참, 많이 어디로 가?
I need a weapon.
나도 해봐서 아는데 거기 집 털어. 다 털어봐요, 그 집. 뭐야, 쟤. 나 오 킬 했다, 지금, 현재. 쟤는 한 칠 킬 정도 한 것 같은데, 우리 팀. 이쪽으로 온다, 또. 아빠야? 아이씨, 깜짝이야, 씨. 아빠 잠깐 멈춰봐, 거기서. 총아.
뭐야?
나야. 이거 하나 줄게, 이거 먹어. 그거 집어. 그걸 먹어.
뭘 먹어?
치료해, 치료. 아빠 체력 없잖아, 치료하라고. 그걸로.
치료가 뭐야?
이거를 먹으면 치료가 돼. 온다, 온다. 우리 팀 온다, 우리 팀. 너, 잠깐만, 얘 불안한데. 우리 적인 줄 알고 쏘는 거 아니겠지? 뭐야, 일로와. 너 내가 딱 기다렸어. 오, 나이스. 아, 쟨 내 거. 얜 내 거. 니가 잡아. 와, 쟤 잘한다, 진짜. 쟤가 거의 다 잡아. 와, 씨. 또 온다, 또. 아, 되게 많이 오네, 여기. 나 육 킬. 쟤랑 거의 비슷해, 지금. 아빠 한 킬도 못했지?
거의 비슷해.
저 방금 있었어, 두 명이나. 못 봤어? 나하고 쟤 거의 비슷해, 지금. 살인자의 위력을 보여주마. 아, 난 진짜. 이게 진짜 내 실력이지, 이게. 아이씨. 아직도 서른세 명 남았어? 서른두 명. 일로 좀 와라. 아이씨. 저쪽으로 뛰자, 그냥. 저걸 주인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지금.
레드 존이다, 씨. 어, 상대가 몇 킬 하는지 볼 수 있나? 총알 있어? 없어. 야, 숨어있어. 쟤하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숨어있어. 거기 숨어있어. 그냥 움직이지 말고. 아빠가 파밍을 할 줄을 모르네. 왜? 나야, 나. 왜 그래, 나야. <laughs> 왜 나보고 놀래, 자꾸. 나라니까. 총알 좀 구해줘?
총알 어딨어? 어느 집에?
아니, 집이 아니라 이 상자를 털어야 돼. 이 상자 안에 총알 있어. 이 상자 안에.
이거?
어디? 봐봐.
왜?
어디 있어? 상자야? 저기 죽은 걸 찾아야 돼. 총알 없어 아무것도 안 된다, 진짜. 아까 나 봤지? 주먹으로 싸우다가 총 맞아 뒤진 거. 아무것도 못해, 그거. 그러다. 스물두 명 남았어. 와, 씨. 자기장 나이스! 완전 우리 쪽이다, 자기장. 아빠 내 쪽으로 뛰어봐. 상자인데 알려줄게, 여기. 여기 아무것도 없네. 잠깐만. 아빠, 여기 뭐 있다.
이거 뭐야?
일로 나와봐. 거기서 나와. 집 밖으로 나와, 빨리. 총 있어, 여기 총. 좋은 총 하나 있어, 여기. 아빠, 나와봐, 빨리.
어디?
여기. 아니,
좋아.
이쪽. 나 보여? 나 보이면 뛰어, 여기로.